두 점과 y는 x 위의 점 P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 Q에 대하여 사각형 APQB의 둘레 길이의 최소값 구하고 PQ의 x좌표들은 양수다 라고 되어 있어. 그럼 실질적으로는 대략적으로 그림은 그려봐야 돼, 얘들아. 왜냐면 혹시 아주 혹시 선생님들이 뭘 할 수가 있으니까 함정을 파는 수도 있기 때문에. 무슨 얘기냐면, 자, 얘가 y는 x, 얘는 y는 마이너스 x, 3,2와 3, 마이너스 1, 하나 둘 셋, 3,1, 아이고 3, 그래? 3,2, b는 3, 마이너스 1. 자, y는 x 위의 점 P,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 Q. 이런 사각형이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이 APQB라고 하는 순서대로 얘기를 해줘야 되고요. 누구의 길이는 선분 AB의 길이는 X좌표들이 같기 때문에 Y좌표, 그래서 AB의 길이는 3이야. 맞나? 그러면 이 길이는 그대로 없애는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AP 더하기 PQ 더하기 QB 이 둘레의 길이, 이 세 선분의 최소값을 구해서 3을 더해주면 길이의 최소값이 되는 거고요. 자, P가 움직이는 점이기 때문에 A를 Y는 X 대칭시킨 점 A-는 2,3이 될 거고 AP와 A-P의 길이가 같은 거야. 그래서 얘 대신에 A-P. 자, 3,2를 Y는 마이너스 X 대칭시키면 B-는 1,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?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Q, B- 이렇게 갖다 놓는 거고요. 결국 PQ. 그럼 최소값은 A-, B-. 즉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한 값이 같아야 되는 거야. 괜찮아? 나중에 최소값이 되는 점 P와 Q의 좌표 구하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두 점을 A-와 B-를, 아니, A-와 B-를 연결했을 때 자, 요 A-하고 B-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, 그치? 요때 만나는 점이 P, 요때 만나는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점이 Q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오케이? 그러면 A-, B-를 지난 직선식을 구해야 되고 얘네들을 구해야 되는 거고, 지금 우리는 최소값 구하라고 했는데 아까 AB의 길이는 아까 요 두 점 사이 거리는 얼마였어? 3이었나? 맞아요. X좌표가 같은 거였고, 이제 A- B-의 길이는 루트 1 더하기 36, 그래서 루트 37이 돼서 결과적으로 최소값은 루트 37 더하기 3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갑니까?